안녕하세요. 문박사TV의 문박사입니다. 오늘 컨텐츠는요, 카메라맨 옆에 봐주시죠. 요겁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여기 앞에 있는 책 보이시죠? 힌트가 저 책입니다. 이 보이는 이 광물은요, 보시다시피 1번 광물 황철석입니다. 경도는 6에서 6.6이고요. 경도라는 말은요, 단단한 겁니다. 이게 지금 숫자가 높을수록 더 단단한 거예요. 얘는 지금 되게 숫자가 높은 편입니다. 6이면은. 네. 그리고 좋은 색은요, 이제 이렇게 광물을 긁었을 때 나오는 색입니다. 일단 요거는 흑색, 연필색이고요. 연필색. 자, 이 정도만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 이 친구는 약간 금, 황금 같은 게 생긴 게 특징이고요. 금 광택이 납니다. 네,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은 실제로 되게 단단하고요. 빛이 나요. 이렇게 되게 단단하거든요. 거칠거칠하고. 네, 요 정도만 소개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2번 광물은요, 이제 황동석입니다. 황동석은 이제 황철석이랑 되게 비슷한데요. 얘는 진짜 금처럼 이렇게 중간중간에 빛이 나네요. 얘는 황철석보다는 약간 매끄러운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이름은 황동석, 그리고 경도는 3.5에서 4입니다. 그렇게 단단하진 않아요. 쉽게 깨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색은 녹은색, 녹색이죠. 그리고 이렇게 금광택도 나고요. 이렇게 약간 거칠거칠한 느낌이 조금 있긴 하지만 매끌매끌한 그런 친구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자철석입니다. 자철석은 단단하지만 약간 가루가 좀 묻어요. 이렇게 가루가 묻는데요. 요거 자철석 맞죠? 네, 3번 자철석 맞죠? 얘는요, 자석에 붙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구슬 자석 가져다 왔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붙여보겠습니다. 붙었어요. 붙었고요. 이거 올린 거 아니에요. 붙었어요.
실제로 자성이 있는 광물입니다. 아, 암석이죠, 암석. 자철석은 이제 이거 단단한데요. 이거 경도는 5.5고요. 흑색. 이거를 이렇게 긁었을 때 흑색이 나오는 거죠. 네, 이런 광물이고요. 얘는 제가 알기로는 제일 광물 암석 중에서 제일 이제 자성이 많은 암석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무튼 요렇게 요거를 여기 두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붙는 신기한 암석이었습니다. 적철석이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요, 실제 화성 있죠, 화성. 화성의 표면이 왜 붉게 있는지 아시나요? 왜 붉은색인지 아시나요? 바로 이 적철석 때문입니다. 이 적철석이 굉장히 붉은색을 띠죠. 이게 이제 화성 표면을 이렇게 덮고 있는 거예요. 화성에는 이게 되게 많은데요. 일단 경도는 적철석 5.5에서 6.5네요. 되게 단단해요. 네, 그리고 전에 봤던 요 적철석처럼 이제 이렇게 가루도 묻지 않아요. 화성에서 있는 되게 신기한 암석이었습니다. 이 친구도 여기 책에 보시면은 있어요. 이거거든요. 요게 적철석이에요. 이거랑 되게 다를 수도 있는데 얘는 이제 안에 단면 같은 거고요. 이건 철이고 이건 백금. 여러 가지 광물이 여기에 안에 담겨 있는 책입니다. 활석이네요. 활석, 5번 활석. 활석은요, 굉장히 경도가 낮아요. 엄청 쉽게 깨지는 광물이거든요. 엄청 쉽게 깨지는 그런 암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심히 다뤄야 돼요. 이게 지금 활석 경도 1입니다. 1. 정말 작죠? 그리고 이렇게 긁었을 때는 백색, 흰색이 나와요. 흰색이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요것도 흰색이죠. 흰색이고 아주 잘 깨지는 암석이고요. 제가 보기에는 얘 되게 단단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요, 경도가 1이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흰색이어서 되게 단단하게 생겼잖아요. 이거 화면으로 봤을 때도 되게 단단하게 생겼죠.
근데 얘가 경도 1이면은 그냥 여기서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나요? 경도 1이면은. 네. 물렁물렁한 정도는 아닌데 이게 아주 쉽게 깨진다고 합니다. 6번 광물. 되게 투명하게 생겼죠? 바로 여기 석고예요. 이게 석고인데요. 그 석고가루 아시죠? 그 석고입니다. 석고인데요. 석고가 엄청 유용하게 엄청 많이 쓰여요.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투명한 거 알 수 있는데 이렇게 사이로 볼 수 있어요. 이게 되게 많이 쓰여요. 유용하게. 자, 경도는 2예요. 2. 얘도 굉장히 잘 깨지는 그런 암석입니다. 자, 긁으면은 흰색, 역시 흰색이 나오고요. 아, 흰색, 흰색. 이것도 흰색. 다 흰색이야, 여기까지는. 네. 아무튼 흰색이 나오는 신기한 친구였습니다. 여기 투명한 게 약간 창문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경도 3짜리 방해석입니다. 방해하는 석이에요. 방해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깨진 조각이 아직도 있네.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깨졌어요. 약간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그 게임에 나오는 흙같이 생겼어요. <laughs> 유리같이 이렇게. 얘도 유리같이 이렇게 투명한 친구입니다. 경도는 3이고요. 긁으면 흰색이 나옵니다. 이 친구도 투명하게 약간 석고 뭐 수정 이런 거랑 비슷한 친구였습니다. 수정은 나중에 나올 거예요. 이름은 형석이네요. 형석. 저보다 형인가 봐요. 형인가 봐요. 저보다 형인 것 같아요, 일단. 약간 광택이 나고요. 제가 보기엔 약간 우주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약간 보라 색깔 빛도 나고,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보라색이 약간 빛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설마 이거 자수정은 아니겠지?
네, 형석에서 자수정. 이 발견될 리는 없죠. 수정인데 얘가 보라색이 되면은 자수정이에요. 네, 아무튼 형석, 저보다 형인 석이었습니다. 자, 경도는 4. 4. 조금 높고요. 얘는 그나마 단단합니다. 네, 되게 단단한 친구고요. 아니, 친구 아니에요. 형이죠. <laughs> 형이죠. 저보다 형이에요. 저보다 형처럼 생겼고요. 일단 보라색 광택이 나고요. 그리고 역시 저의 형도 흰색이 나옵니다. 이렇게 긁으면 흰색이 나와요. 조금만 들어있네요. 자, 이름은 인회석. 인간을 회복시켜주는 석인가봐요. 네, 인회석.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오! 약간 기둥처럼 들어있는데 약간 노란색인 게 약간 금 같기도 하고 신기한 친구네요. 자, 인회석은 경도 5. 되게 단단해요. 그리고 역시나 흰색 나옵니다. 약간 금 같은 신기한 친구고요. 얘도 저보다 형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이 친구는 되게 신기한 이렇게 금색인 친구였습니다. 이 친구는요, 여기 보관되어 있는 거 보니까 되게 구하기 힘든 친구인가 봐요. 잘 보관되어 있고요. 그리고 10번은요, 제가 좀 좋아하는 친구, 정장석입니다. 이게 마인크래프트에도 있어요. 제가 전에 소개시켜줬던 그 게임이죠. 나중에 마인크래프트 하는 컨텐츠도 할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종유석, 약간 종유석 느낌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마인크래프트에서도 이게 종유석처럼 이렇게 달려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달려있어요. 자, 일단 경도는 6, 6, 6이면은 거의 한, 예, 일반 광물 황철석 정도 되네요. 자, 그리고요, 정장석 6, 그리고 역시나 흰색, 흰색 나옵니다. 좋은 색은 흰색. 그리고요, 갈색이고요. 약간 접혀 있습니다. 약간 비행기같이. 잠깐만, 여기 손잡이 동체만 달면은 체임버인데? 체임버거든요. 체임버 같은 갈색의 신기한 암석이었습니다.
이름은 사장석, 사장님석입니다. 사장님석이고요. 네, 사장님석은요, 과연 뭘 팔고 있을지, 어떤 사장일지, 좋은 사장일지 아니면 나쁜 사장일지. 오, 신기한데요? 되게 신기하고요. 사장석 경도 6, 6. 굉장히 단단한 친구고요. 와, 9 뭐야? 루비네요. 루비가 경도 9. 그리고 이 친구는 이쪽에 약간 빛이 나는데요? 반짝반짝거리는데? 이쪽에. 자, 그리고 사장석, 사장님석을 쭉 하면은 역시나 흰색 나와. 이것도 흰색이 나오는 광물이었습니다. 하늘색이 신기한 친구였고요. 여기 막 반짝반짝거리고 있거든요. 카메라에 잡힐지는 모르겠고요. 왠지 오래된 흔적 같은 약간 흙 묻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자, 하늘색의 아주 신기한 친구였습니다. 이렇게 수정입니다. 약간 여기다가 보라색으로 칠해 놓으면은 약간 자수정 느낌 날 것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요, 수정인데요. 자수정이랑 가깝고요. 자, 수정, 이름 수정, 강도 7! 7! 굉장히 단단합니다. 주먹으로 못 부셔요. 거의 코코넛급입니다. 절대 주먹으로 쳐서 부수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주먹이 부서집니다. 아무튼 이 단단한 친구고요. 역시나 흰색! 흰색 나와요. 긁으면 흰색 나옵니다. 얘도 약간 창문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투명하잖아. 이름은 안 보이긴 하는데. 아무튼 투명한 친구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워낙 광물 크기가 커요. 자, 여기 보시면은 황옥인데요. 저희 카메라맨의 탄생석입니다. 네, 카메라맨의 탄생석이고요. 강도는 8! 8입니다. 굉장히 단단해요. 주먹으로 때리면 역시 주먹이 부서집니다. 그리고요, 역시나 흰색 나와. 흰색 나오고요. 이렇게 세울 수 있을까? 세울 수 있는 광물입니다. 이 친구도 신기하게 이렇게 기둥처럼 생긴 귀여운, 귀엽다 말다, 귀엽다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쁜 광물이었습니다. 바로 루비입니다. 이거를 막 다듬고 하면은 약간 이쁜 이쁜 여러분이 아시는 그 이쁜 반짝반짝거리는 그 루비가 됩니다. 이 조그만한 거를 막 갈고 세공하고 그리고 막 이렇게 빛을 내고 그러니까 그 여러분이 아시던 그 반짝반짝한 루비가 되는 겁니다. 이 루비에서 반짝반짝한 루비가 될 수 있어요. 요 루비는 경도 9, 역시나 흰색 나오고요. 경도 9면은요, 주먹으로 칠 때 주먹도 부서지다 말고 손이 절단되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강력한 그런 친구입니다. 김인데요. 김이 왜 나와? 역시 2.5에서 3이야. 역시 경도 낮아. 김이어서. 아무튼 김처럼 생긴 광물인데요. 이름은 흑운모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경도는 2.5에서 3이고요. 역시나 흰색 나오고요. 이거는 그냥 긁기만 해도 부서지지 않나? 주먹으로 치면은 얘가 아예 그냥 요만큼, 요만한 조각으로 산산조각 납니다. 자, 이름은 백운모. 얘랑 똑같이 김 같은 걸로 만들었나봐요. 자, 백운모 경도는 2에서 2.5 정도 되네요. 얘보다 약해. 김보다
흑운모.
김보다 약하다고.
<laughs> 김이 아니고 흑운모잖아요.
<laughs> 흑운모보다 이 두꺼운 게 약하다고? 김이거든요. 흑운모는. 참, 백운모. 자, 역시나 흰색 나오고요. 자, 아무튼 요 다디 달고 다디 달고 아주 약한 친구였습니다.
백운모.
네, 17번 광물 휘석. 휘석 이름이 이상해요. 휘휘 젓는 석인가봐요. 는요, 두 개 들어있네. 두 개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생긴 친구인데요. 휘석 5.5에서 6. 되게 단단한 친구죠. 주먹으로 날려도 주먹이 부서지는 정도는 아닙니다. 회녹색이네요. 녹색에다가 막 회색이 섞이고 그런 이상한 색인 것 같은데 저는 얘는 끓지는 않을게요. 왜냐하면은 막 회색이랑 녹색이랑 이런 거 섞이면 막 이상한 색 나올 거 아니에요. 각섬석이네요. 각섬석. 이름이 이상해. 각섬석, 각섬석. 오, 요러 개 들어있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오! 내 손에 금가루 같은 게. 얘 똥 쌌어. 광물이 똥을 쌌어요. 얘 좀 내려놓을게요. 얘 또 똥 싸면 안 돼. 아, 이제 경도는 5에서 6. 되게 단단한 친구입니다. 그리고요. 역시 회녹색. 그 이상한 색이 나오는 그 친구입니다. 네, 이상한 색이 나오는 그런 검은색 똥 싸는 친구였습니다. 남석이라는 친구인데요. 오, 초록색인데? 에메랄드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요. 에메랄드 아닙니다. 에메랄드는 여기 너무 비싸가지고 안 나왔을 거예요. 이 친구들도 똥 싸는 거 아니겠지? 어, 똥 싼 거 같은데? 어, 초록색 똥이야. 녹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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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손 씻어야겠어요. 아무튼 이 친구는요. 감람석 강도 7이고요. 7, 백색 역시 흰색 나오고요. 여기 초록색에 흰색 나오는 아주 평범한 약간 별사탕 같은 그런 친구였습니다. 흑요석! 흑요석이죠. 흑요석도 마찬가지로 앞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에 나오는 그런 건데요. 자, 흑요석, Obsidian. 흑요석, 한자로 흑요석이고요. 강도가 지금 몇인 거야? 측정 불가야? 잠깐만요, 이거 없거든요? 잠깐만요. 경도가 없어요. 자, 그리고요. 무색. 색이 안 나와. 색이 안 나온대요.
여기에 기재된 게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색이 안 나오고요. 역시 약간 신기하게 obsidian이라는 이름을 가진 흑요석이라는 친구도 있습니다.
반짝반짝하네요.
네, 반짝반짝하고요. 여기 제가 이때까지 만져본 광물 중에서 제일 매끄럽습니다. 이게 엄청 이렇게 쫙 깔려있는 데서 스케이트보드 타고 그러면은 엄청 미끌미끌거리면서 막 넘어질 것 같아요. 아무튼 되게 미끌미끌한 매끌매끌한 평평한 친구였습니다. 흑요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